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찬양드리겠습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 길을 버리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아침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오늘 하루를 또한 주님께 맡겨드리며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며 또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들이, 우리의 모든 삶의 가치관들이 오직 주님께로만 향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뜻대로 주님 뜻에 부합하는 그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감으로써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남대전교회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이 온전히 오늘 하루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렙돈을 넣은 과부의 헌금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자주 말하게 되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내 마음의 주인을 누구로 삼느냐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일 때 우리는 올바른 믿음이고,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말할 수가 있지요. 내 마음의 주인이 여전히 세상에 있거나 다른 존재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아무리 이 자리에 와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주의 백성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개념은 로마 시대의 주인의 개념으로 옮겨가서 우리에게 이해가 돼야 정확한 거예요. 근데 로마 시대의 주인의 개념은 종의 모든 것이 다 주인의 소유입니다. 종은 나의 모든 것이 또한 주인의 소유라는 것을 인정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는 것을 인정할 때에 이것이 올바른 하나님을 향한 주인의 개념이고 또 하나님을 올바로 믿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그 믿음의 관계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 또 예물의 문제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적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느 정도로 믿고 있고 얼마 정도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개념을 로마 시대로 들어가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도 주인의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도 주인의 것이고 내게 있는 물질도 주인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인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로마 시대는 소속감이 분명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거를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로마 시대의 주인의 개념을 떠나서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명까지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금세 인정하게 되지요. 우리가 그렇게 인정하면서도 우리의 모든 현실로 들어가 보면 하나님 절대 중심의 삶을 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지금 여러 사람이 하나님 성전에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부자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좋은 것들을 예물로 드리고 있지만 과부는 두 렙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두 렙돈을 드렸던 과부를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른 많은 사람들은 많이 가진 것 중에 지극히 작은 일부를 드렸을 뿐이에요. 우리가 지금 간혹 보면은 기부 문화가 있지만 기부 문화를 보면 일억 원 이상 기부한 사람은 특별한 단체로 특별한 부류로 빼서 영예의 그 자격증을 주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돈이 몇십억 몇백억이면 일억은 큰 가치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적인 가치로 그 사람들이 기부한 것을 매기는 거예요. 근데 내게 돈이 거의 없는데 그 적은 돈이지만 그것으로 가난한 자를 도왔다면 그것이 오히려 아너 소사이어티에 가입되는 그런 영예를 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다르지요. 하나님은 오늘 많은 것 중에 일부를 드린 자와 적은 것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그걸 다 드린 자의 비교에 통해서 적은 것을 드린 자의 훨씬 더 비중을 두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능력 중에서 어느 정도를 하나님 중심으로 드렸느냐, 이거를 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이 실질적으로 마음에서 어느 정도를 차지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느 정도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오늘날 지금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절대 중심으로 갈 때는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주일 오후에도 있고 새벽에도 있고 수요일도 있고 금요일도 있고 시간만 나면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하는 것이 한국교회의 모습이었지요. 근데 지금은 한국교회의 모습이 주일 예배 한 번 드리는 것도 굉장히 힘든 모습으로 전락한 거예요. 물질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물질 드리는 거를 가만히 한번 봐보세요. 내가 어느 정도로 하나님 앞에 물질을 정성껏 드리는지 이거를 본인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검토를 해보면 금세 답이 나오는 거예요. 다 빼놓고 나머지 갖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런 신앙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것을 먼저 빼놓고 우리가 사용하는 신앙 개념으로 바뀌는 것이 본래 우리 선진들의 신앙 개념인데, 요즘은 다 빼놓고 나머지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시간도 그렇고 또 물질도 그렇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도 그렇고 모든 것이 세상을 주인으로 삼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믿는다 그러는 거예요. 믿음의 개념을 우리가 빨리 바꿔야 됩니다. 다시 성경에 있는 본래 믿음의 개념으로 돌아가야 이것이 올바른 신앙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두렙돈을 드린 과부 이 사람의 예물을 크게 받은 그 이유를 우리는 오늘 우리의 신앙으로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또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모든 것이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라고 말하지요. 근데 여러분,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드리고 있는지, 정성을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드리고 있는지, 마음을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드리는 하루가 되는지를 곰곰이 돌아보면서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이걸 믿음이라고 말하면 나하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내 삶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이걸 돌아보는 하루가 되라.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같이 동행자가 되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배우자가 동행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동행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얼마만큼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이걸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해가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질을 계획할 때도, 시간을 계획할 때도, 여러분의 삶을 계획할 때도 하나님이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여러분을 지배하는 그때에 우리는 예수님이 인정할 만한 과부의 두렙돈과 같은 가치 있는 신앙이다. 이걸 말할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 중심인 생명력이 있는 신앙의 길을 걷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절대 우선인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심령을 차지하는 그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이 절대 우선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헤쳐나갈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 앞서 행하시는 은혜로운 삶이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에 또 환절기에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하는 계획마다 성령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감사함을 일천번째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곳에 더욱더 감사가 함께하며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일천번째 올리는 귀한 심령들마다 기도의 응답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오직 하나님을 주인 삼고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